헌법, 헌법 33조. 근로자는 근로조건의 향상을 위하여 자주적인 단결권, 단체교섭권 및 단체행동권을 가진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처장님. 네. 노동조합법 제1조. 제일 중요하죠. 목적. 이 법은 헌법에 근거한 근로자의 단결권, 단체교섭권 및 단체행동권을 보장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그런데 최근에 행안부에서, 어, 이 노동자들의 쟁의 행위를 어~ 뭐라고 했냐면 국가 핵심 기반의 마비 사항에 포함을 시켰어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어~ 쟁의 자체를 사회 재난으로 그래서 결국은 헌법과 어, 법률을 위반하는 시행령을 만들었는데 이것을 제가 질의를 하려고 했는데 시간 관계상 이것은 서면질의를 하고 또한 청탁 금지법상 김건희 회사의 300만 원 명품백 수수는 청탁금지법에는 실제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공직자와 배우자는 받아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대가성 여부와 관계없이. 그래서 이것에 대해서 검찰이 불기소 처분한 것이 법적으로 맞는지 이런 부분. 그리고 대통령 거부권 제안이 부당하다고 했는데 거기에 대한 헌법학자들의 의견이 있는데 여기에 대한 견해. 방통위를 마비시켜서 실제로 최민희 전 방통위원을 유권 해석을 7개월 끊었던 것은 정치적 셀프 문능 아니냐, 이런 의견, 제가 질의, 또 증가법상 국회 자료 요구 제출, 유권 해석, 이런 것은 서면 질의로 제가 하도록 하고요. 어, 이런 걸 하면 시간이 좀 없기 때문에 좀 비교적 소프트한 것을 우리 서장님께 질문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서장님, 윤석열 대통령은 하고는 절친이죠? 네, 그 뭐친한 그 사이죠. 예, 평가에 나온 이잘 아는 사이죠. 그래도 그건... 여쭤봅니다. 예. 어, 의리남입니까, 아닙니까? 네? 의리남. 의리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하. 그건... 그거는 너무 개인적인 질문이기 때문에. 아니, 본인이 근데... 생각하시게. 그... 의리가 있는 남자잖아요. 의리 없는 남자라고 말씀은 못 하시겠죠. 자, 저도 의리 있는 남자 같아요. 제가 보기에. 예. 어, 그런데, <laughs> 어, 국민과의 의리를 좀잘 지켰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들고. 근데 의리를 지키는 분이 제 기억으로 딱두 명이 있어요. 김건희 여사에 대한 의리는 잘 지키고 있다. 또한 명, 의외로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의리를 잘 지키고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것이 측은 지심적 의리인지 아니면 정략적 의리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자, 그런데 과도한 의리 아닌가. 의리는 의리도 법 안에서의 의리를 지켜야 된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대통령등의 경우에 관한 법률 제4조는 대통령 임기 만료전에 퇴임한 경우, 즉, 탄핵된 경우는 또는 재직 중 사망한 경우는 경호기간을 5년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근데 1차에 대해서 연장을 할수 있어요. 그럼 5년입니다. 그걸 따져보면, 어, 박근혜 대통령 경우는 2027년까지만 법적으로 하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 2024년이죠, 지금. 그런데 경호동을 짓는다고 지금 예산을 투입하고 있어요. 56억 이렇게 투입하고 있는데 이미 34억이 투입이 됐대요. 그러면 공사 기간을 빼면 실제로 2년이에요. 그럼 2년이 지나면 법적으로 이 경호동은 의미가 없습니다. 만약에 그때 다시 이 법적 법을 바꾸면 소급입법이 돼요. 이럴 때. 사후적으로만 하신다 고 그러는데 사전적으로 이런 경우는 문제가 될수 있습니다. 기재부에 대해서 이 예산을 왜 집행하냐 이거는 문제가 있지 않겠냐 이렇게 말할 생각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글쎄 문제가 있는지 한번 문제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아니, 말씀하셨는데, 문제가 있어 보이죠? 아니, 그러니까 제가 지금 여기서 아버지 선님 보세요. 그렇고요. 2년간만 음. 필요한 곳에 지금 경호동을 짓는다고. 지금 56억을 투입해서 경호 등을 짓고 나면 2년 동안은 이거 뭐합니까 흉물이에요 무용지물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국민의 혈세가 낭비되는 겁니다. 매우 곤란한 상황이 발생하지 않겠습니까? 그한 가지 사례를 한번 말씀드리면 이전에 그아 사례를 말씀하지 마시고 이런 경우 사례가 없어요 지금까지 대통령 경호 어, 업무시설 관련해서 고민이 됩니까 안 됩니까? 그러 그러니까 어쨌든 아니 고민이 돼요 안 돼요 고민이 됩니다. 어쨌든 그 기간이 지난 다음에 한번 그2 여사 때 그때 이제 그 6호4조제6호를 적용해 가지고 그밖에 처장의 경우가 필요하다 고 인정되는 경우에 국내 유해가지고자 옆에 네. 조언을 받아서 답변하시는데 그렇게 하지 마시고 고민하시고 저한테 답변해 네, 주세요. 어떤 조언 있는지 첨부로 답변 제출해 주시기 네, 바랍니다. 네.